추유님이 츄사또고 내가 성춘향 쿤향이. 나는 한마디밖에 없네 대사가.
두 마디 있음, 아, 두 마디 있습니다.
갈게요.
네. 자네가 쿤향이더냐? 대답하라! 대답하지 않고!
내 대사가 없잖아.
아니, 대사 없어도 애드립 좀 쳐야죠.
아, 애드립으로 가라고?
저는 이거 백 퍼센트 잘 안 가요.
아, 아, 아 알았어 알았어.
저 완전, 어, 진짜 왜 애드립을, 아니, 왜 애드립을 넣어요?
<laughs> 씨, 프로네 프로 프로 아주. 지 대사만 써왔어. 내 대사는 없어 심지어.
안 넣어요?
어, 알았어 알았어.
어, 진짜 어이가 없네. 이거 그냥, 이게 그냥, 그냥 프레임이지.
어, 어. 아, <laughs> 알았어.
애드립입니다, 모두. 쿤양아. 대답하거라, 쿤양아.
네, 사또.
자네가 이 동네, 저 동네 처녀들을 유혹하고 희롱한다는 소문을 들었다.
제가 기생인데 여자들을 제가 희롱한다고요?
여자, 여자 사랑해.
잠깐만 다시 말해.
아,
아니 내가 춘향인데 이 동네 저 여자 여자들을 내가 희롱한다고요? 다시 갈게요.
아, 죄송합니다. 쿤양아, <clears throat> 자고 가도 되겠느냐?
특실이 있고 스위트룸이 있고 스탠다드가 있사옵니다.
현금 서비스 되느냐?
현금으로 주시면 하룻밤 십이만 원인데 구만 구천 원까지 할인을 해드리고 있사옵나이다.
야, 괜찮구만, 여기. 자주 오도록 하겠노라.
어플리케이션 요 한양 어때를 이용하시면 오 퍼센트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사옵나이다.
네. 요 한양 어때? 요 한양.
간 내놔봐.
음, 죄송합니다.
내 인연!
네, 전화 고개를 들었습니다.
고개를 들라. 내리라.
네, 알겠습니다.
감춰라. 어찌 와 양반이 얘기를 하는데 또박또박 애드립을 날리느냐?
또박또박 안 날리면 그러면 더박더박 날립니까?
닥치거라 이년!
아, 예.
이 죄를 네가 알렸다.
모른다요.
모른다요.